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. 오늘은 어디를 갈 것이냐면 내가 대전 토박이잖아요. 충남대 쪽에 대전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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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ight stage I'm the back is set back is set on the stage. 난 너의 꿈이자 꿈에 갖는 통로가 돼 너의 꿈에 왜 yeah, I get over right now. 아, 갑자기 현타 왔어. Over right now.
이제 마주해 날 향한 scream.
다 왔어. 다를래 다를래 해. 가자. 가보도록 할게요. 리조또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. 알겠어. 크림 리조또.
냐미 냐미. 되게 신기한 것 같아.
피자예요?
콜드브루는 출시하려고 지금 오늘 내려고 있는데 이거 어떤지 얘기해 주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여기 기름이 촤르촤. 음. 부럽다, 차나. 피자 진짜 맛있어.
음. 와우.
그거 같아. 최준 아니고. <laughs> 태연이랑 데이트 소개팅.
와, 진짜 바삭바삭.
저는 약간 사랑에 빠진 눈빛이 음식 먹을 때 나고.
그래서 내가 연애할 필요가 없는 거야. <laughs> 매일 하루에 세 번씩 사랑을 하잖아.
어, 눈물 나.
눈물까지 날리지. 지나가는 사람이 다 들어오겠다.
응. 우리 가족 홍보대사잖아. <laughs> 창가 자리 앉으면 사람들 다 와.
무슨 일이야?
더 맛있어졌어.
뭐 하신 거지?
일단 쌀알이 살아있어.
감칠맛 나, 버섯.
맛있어.
응.
유정아 부럽지.
해산물이랑 뭔가 딱 해서 국물 딱 하면
한국인이 사랑할 파스타.
어, 맞아, 맞아.
<laughs> 음.
음.
와우. 육즙.
너무 웃겨. <laughs> 심각해 보여.
멜론 머쉬룸 받고 그 따라와? 따라와, 잘 따라와. 시도해도
짜란.
우는 거 아니지? <laughs>
아, 이거 진짜 맛있어.
뾰로롱?
맛 설명을 해줘야 되나? <laughs>
다들 진정하세요. 이제 맛 설명을 해드릴게요.
파스타는 토마토 베이스에 진짜 국물이 자작한 해산물 파스타예요.
응,
지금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 날씨인데 딱 그런 날씨에 국물 있는 시원한 매콤한 맛도 있어서 너무 맛있어요. 양식을 느끼하다라는 편견을 치워주는 그런 맛있는 국물 파스타. 면이 절대 안 불어. 그지? 오래 먹어도 꼬들꼬들한 그 파스타입니다.
응, 응,
내가 한창 고등학교 때 양식 엄청 좋아해서 아빠랑 셋이서 맨날 양식 레스토랑 엄청 다녔잖아.
응.
근데 리조또는 진짜 여기가 갑이었어. 이 쌀이 통통한데 씹는 맛이 있어.
아, 소고기 풍미랑 버섯 풍미가 같이 있어.
드셔보셔야 합니다. 음.
스테이크는 말모. 말해 뭐해. 여러분이 생각하는 맛있는 스테이크 딱 그 맛.
촉촉하고 부드럽고.
그렇다고 입에서 녹아요. 이건 다 뻥이란 말이죠. 그래서 살짝 씹는 맛이 있는데 부드럽게 넘어가는.
응. 어, 다행이다, 녹아. 그래서
혜연아, 이거 유튜브 먹방 중계하는 거니 지금? 라이브야?
아, 아니요.
야, 그건 아니에요.
라이브인 줄 알았어.
음.
아,
아, 조금만 낼게. 미안해.
괜찮아요.
탔어?
응?
얼굴이 탔어?
나?
어,
까매졌어?
약간.
음, 파가 있어서 시원한 것 같아요.
태연이가 만든 거래.
진짜?
<laughs> 크기도 얼마나 큰지 몰라.
이거 만들었어?
네.
크기도 엄청 커.
이거는 냉동시켜서 해동해서
얘는 못하는 게 뭐야?
그러니까 아니 이거 봐.
어머니 아버지는 좋겠다. 이거 나, 나 준 거야.
구워 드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응.
구워서? 그냥 먹고 싶은데?
그냥 뭐 드세요.
그냥 드세요.
그래, 먹어보자.
아, 갑자기 손이, 손이 바빠지네.
그러니까.
이거 하고 먹자.
맛있겠다.
와, 이거 봐. 와, 대박. 뭐, 뭐 들어가 있어. 음.
음.
우와.
맛있어요.
음.
음.
바삭해서 맛있겠는데 이것도 맛있어.
아유.
아, 그래요?
자, 또 뭐 먹을래?
서로 음식 만들어주기 같아, 지금.
이거?
어, 맛있어요.
이거는 안에 상큼한 크림이에요. 엄, 근데 엄청 셔요.
아우! 아우, 나 이거 너무 좋아해, 이거.
크림 수저로 퍼서 먹어.
음.
맞아요.
야, 얘도 조금만 뜯어 먹자.
응? 아, 그래?
얘. 아.
음.
<laughs> 미안하다.
가운데, 가운데.
어, 뭐?
음, 패션후르츠랑 망고 크림이에요.
오!
완전 레몬 아니고 향이 있는데?
아, 아, 맞아.
겉에가 레몬.
아, 맞아.
음!
겉에가 레몬, 안에는 패션 후르츠로 망고.
야, 이건 빵이 아니다, 야.
<laughs> 그럼.
디저트다, 디저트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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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?
찰리가 맛있어.
아, 그래요?
음.
와.
이 초콜릿?
음?
살짝 헤이즐넛 아몬드.
음.
빵이 크니까 기쁘다.
음. <laughs> 진심이.
동호 갈래?
바나, 바닐라 어우,
음,
이건 빵 느낌이에요.
음,
페스츄리 진짜 좋아하는데. 저희 엄마도 페스츄리 제일 좋아하세요.
음.
음. 나도 뭐, 뭐 하나 한 번 더 먹고 싶어?
나?
응.
나 얘.
예?
응.
난 얘.
그래?
응.
케미가 좋으신 것 같아요.
그러는데, 어?
아, 일 인분만. 난 이거. 현이도 맛봐야지.
아,
한영이 드시고 밀리는데요.
아, 그럼. 뭐 밀리진 않아.
원래 이 나이 때는 밀려. 하고 그러면 다시 내 자리로 가. 아버님도 아마 기다리고 있을걸? <laughs>
잠깐만. 자기도 먹으려고? 어, 이거 너무 맛있어, 이거.
아, 음. 내가 진짜 오십 평생 먹은 빵 중에서 최고로 맛있어.
빵 중에 진짜 맛있어.
진짜요?
최고로 맛있어.
음.
내가 진짜.
음.
진짜.
아, 진짜.
얘는 좀, 응? 무덤덤한데 맛있네, 또. 내가 막 그렇게 나 이뻐요 막 이런 애가 아니라 조용히 있는데 착한 애야.
음.
난 이거 한 번 더.
음.
<laughs> 저희 컨텐츠 변경해 빵 먹방으로.
먹방을 찍는다. 아니, 먹방을 찍는다고?
지금 먹방하고 계시잖아요.
어, 나 줘야지. 자기 입에 넣었어.
어, 그래?
그냥 고등학생 커플 같아.
아, 이건 뭐 장난 아닌데 이거?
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
아, 우리가 식사 때가 돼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아니야, 이게 빵이 맛있어서 그래.
아, 그런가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음, 빵 맛. 어, 맛있다.
우유 한 컵 줄까?
아니, 커피 먹어야지.
야, 빵에는 우유지.
아니지. 자기 이거 지금 이 빵 먹었으니까 우유지.
음.
이 커, 이 빵에는 커피지.
야, 이건 놔둬봐라. 내가 좀 이따가. 어.
아니, 여보, 나 다 나. 나 이거 빵 안, 안 가지고, 들고 가자.
현이 준다면서.
나 버스 타고 가야 돼서.
아, 내 차에다 갖다 가져가면 되지 뭐.
응, 응.
남아있을 거야? <laughs> 야,
나도 이렇게 하다가 다 먹는데. <laughs> 조금 조금씩 하다가.
진짜네. 진짜 빵을 이렇게 맛있게 먹는데. 벌써도 지금 일 등이니?
아니요. <laughs> 저보다 잘하는 친구들 많아요.
아니, 나는 안 봤으니까 모르지. 아, 세훈이가 제일 잘하지.
아니가 취침에서 만든 빵이 아니야.
이 다른 빵집에서 이런 거 못 먹어봤어, 이런 것도. 나는 그냥 흔한 거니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.
음.
음. 야, 역시 우리
칭찬받으러 온 것 같아.
너무 감사하다.
저희도 너무 잘 먹었어요.
그래.
진짜요.
아유.
싹싹 다 비웠네요.
아니, 어디 싸서 간 거 아니야? 이거 어떻게 다 먹었어 이걸.
제 배에 있었어요.
왜? 우리 엄마랑 아빠 같아. 저희 아빠는 뷔페를 가면 안 돼요. 자기가 얼마나 먹는지 가늠을 못해. 용량이 무제한이라서 엄마가 항상 치우고.
엄마가 그만 먹으라면 진짜
그.
아.
치우고.
음, 맛있게 먹었다.